작업 환경 완전히 바꾼 데스크, 내 몸에 딱 맞는 데스크를 찾는 법. 자, 여러분. 여러분의 워크스테이션을 완전히 바꿔줄 아주 특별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혹시 오랜 좌식 근무로 허리나 목 통증에 시달리시거나 고정된 자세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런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줄 솔루션. 바로 제닉스 오비스 모션데스크 이엘 전동형 천사백 곱하기 칠백오십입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바로 전동 높이 조절 기능인데요. 앉아서 작업하다가도 이렇게 스탠딩 모드로 전환해서 서서 일할 수 있습니다. 칠십 센티미터부터 백십팔 센티미터까지 원하는 높이로 아주 부드럽게 조절되기 때문에 허리와 목에 가해지는 부담을 확실히 줄여줄 수 있죠. 작업 중 자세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 개선은 물론 몸의 피로를 덜어주어 집중력 향상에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또한 천사백 곱하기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넓고 견고한 상판과 최대 팔십 킬로그램까지 버티는 강력한 하중으로 어떤 장비를 올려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아파하면서 일하지 마세요. 제닉스 모션 데스크와 함께 건강하고 효율적인 워크 라이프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